아멘, 아멘. 어, 신부, 그러니까 신랑의 마음에는 신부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 신부의 마음에도 신랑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 우리 주님의 마음은 다 우리 교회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는 건 첫 번째로 아, 처음 사랑 그 회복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두 번째는 죽기까지 충성하라. 여러분, 하나님이 충성 맹세를 꼭 받아내려고 하시는 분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나는 너를 죽기까지 사랑한다. 목숨을 버려서 사랑한다. 왜? 소중하니까, 사랑하니까. 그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런 순결한 사랑이 회복되길 바랍니다. 아, 어제는 아, 이 유혹, 음란의 죄, 음, 음행의 죄를 회개하라 라고 아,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도 사실은 이세벨의 음행에 대해서 많은 부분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 음행과 유혹은 우리의 이 시대가 또 교회가 우리 사람이 우리 인간이 직면하는 큰 유혹 가운데 하나라는 뜻이죠. 하나님이, 예수님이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 굳게 잡으라는 거예요. 굳게 잡으라. 뭐를 굳게 잡느냐? 너희에게 있는 것을. 없는 것을 잡으려 하는 마음에서 유혹이 온다는 거예요. 없는 것을 잡으려고 애쓰는 마음에서 유혹에 빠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너에게 주어진 것, 너에게 있는 것, 그거를 굳게 잡는 그 마음이 거룩과 순결이다. 주님이 말씀하세요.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것 굳게, 더 굳게 끝까지 잡는 그런 거룩한 신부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팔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두아디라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교회의 신랑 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있고 교회는 선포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들을 우리가 깊이 묵상해야 돼요. 그리고 이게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 오늘은 이게 중요한 선언이에요. 왜냐하면 세상에 있는 황제, 그 당시에 로마 황제죠. 세상을 다스리고 있는 황제가 스스로 신의 아들로 불려졌어요. 어, 이 고고학적으로 어, 에베소에 보내는 황제 가이사의 어, 이, 이 편지를 뭐라고 시작하냐면 어, 신 줄리어스 어, the, uh, the God Julius죠. 신 줄리어스의 아들 황제 가이사는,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편지가. 예. 하나님의 아들로 황제가 불려졌어요. 여러분, 그러나 황제는 아무리 황제라도 사람에 불과한 것이죠. 아무리 화려한 옷을 입고 아무리 아름답게 치장해도 사람은 사람에게 사람에 불과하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요한계시록은 오늘 선포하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의 아들, 그분이 우리에게 왔었다. 그분이 우리에게 왔고, 그리고 그분이 이 땅에 오셨고 죽었다가 다시 사신 바로 그 예수님이다 라고 선포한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이분이 우리의 신랑 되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고요. 눈이 불꽃 같대요. 아, 무슨 말입니까? 언제 여러분의 눈이 불꽃처럼 빛납니까? 어? 우리는 복수심에 차오를 때 눈이 이글이글 타오르지만 여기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복수심에 찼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눈빛이 살아있다 그러잖아요. 눈이 빛난다. 아, 총기가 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의 눈은 총기가 있어서 반짝반짝 빛나시는 정도의 분이 아니라 눈에서 그냥 태양빛과 같은 그 빛이 나시는 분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이 신랑 되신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 교회 예수 따라가는 교회의 성도들은 눈빛이 빛난다. 이런 칭찬이 있었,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여러분, 눈빛은 열정이에요. 총기예요. 여러분, 어떤 거짓도 숨길 수 없는 그런 진실함이 그 눈빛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눈빛 안에 아무것도 감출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눈빛을 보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은 열정이 넘쳐나요. 그게 예수님의 눈빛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신랑 예수님이에요. 우리는 그 신부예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자, 우리 십구 절 읽겠습니다. 그분이 칭찬을 하는데 여러분, 이 예수님의 칭찬의 기술을 보세요. 아, 이 오늘은 뭐 길게 그, 그, 이 책망할 일을 많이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한 절 한 마디를 딱 예수님이 칭찬을 하는데 기가 막힌 칭찬을 하시는 거예요. 예, 십구 절 시작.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 여러분, 내 나중보다, 아, 내 처음보다 나중 것이 많다 적다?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대단한 칭찬이죠. 우리가요, 처음에는 열심히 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잔뜩 힘이 들어갑니다. 예, 그 가게를 하나 오픈해도요, 처음에는 막 정성껏 음식을 하고 재료도 이렇게 풍성하게 하고 그리고 이벤트도 하고 서비스도 좋고 조금만 이렇게 어, 이 그 손님이 어, 이렇게 조그만 목소리 불러도 네 하고 막 가고 이러는데 이제 이게 일 년이 되고 이 년이 돼 보세요.
세 번, 네 번 불러도 안 가고 <laughs> 듣는 재료가 달라지기 시작하고 여러분 서비스가 달라지기 시작하죠. 여러분 처음처럼 끝까지 가는 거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그 어떤 음료에 이 처음처럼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게 처음처럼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 근데 여기 더 대단한 표현이 있는데 처음보다 더. 예, 다른 음료의 이름을 그 생각하시는 분은 그렇게 하세요. 처음보다 더. <laughs> 이게 더, 더 대단한 거예요. 더 대단한 게 처음보다 더. 처음에 훌륭했는데 끝이 더 대단하다는 거예요. 처음에 사랑했는데 그 사랑이 더 많아졌다는 거예요. 처음에 성실했는데 끝이 더 성실이 더 많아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게 두아디라 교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책망을 많이 받았, 길게 받았다고 두아디라가 별 볼 일 없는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교회가 대단한 교회예요. 사랑과 사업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주님이 아시는데 처음 가졌던 사랑과 사업과 믿음과 인내보다 훨씬 더 많아졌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우리 교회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따라가는 교회, 개척 초기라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끝까지, 그리고 주님 오시는 날까지 너의 열성과 너의 헌신이 더 많아져. 내 헌신과 내가 최선을 다해서 교회를 섬긴 적이 있었지 라는 추억의 인생이 아니라 나는 오늘 여전히 그리고 앞으로 더 주님을 위해 헌신하는 그런 더 많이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 될 것이다 선언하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주님이 이 교회에 사랑하는 이 교회에 한 가지 중요한 책망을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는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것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 주리라. 어제 버가모 교회에 이어서 두아디라 교회가 또 행음, 음란에 대한 이야기, 아, 책망을 받습니다. 이 두 교회가 유사한 책망을 받는 만큼 이 문제는 많은 성도, 많은 교회, 아, 예전뿐만 아니라 지금도 아, 우리가 직면하는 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두아디라 교회는요, 이세벨이라는 한 여성 리더십에 의해서 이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이 이세벨이라는 사람이 실제로 이세벨이었는지 구약의 이세벨과 같은 인물이다라는 표현인지는 확실히 알 수는 없는데, 아, 예수님이 어, 책망하시는 내용을 보면 구약의 이세벨과 똑같은 어, 그런 내용의 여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실제로 이세벨일 수도 있고요. 근데 이세벨이 누구입니까? 이세벨은요, 이방 여인, 여인이었어요. 시돈 땅의 바알 제사장의 딸이었어요. 근데 이 여인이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내가 됩니다. 아, 여러분, 어, 아합은요, 이방인과 결혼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율법을 깨뜨리죠. 아, 그리고 에, 보통 이방 여인이 아니라 아, 바알 숭배를 했던 이 아빠가요, 아, 바알의 제사장이었는데 결국은 왕을 죽이고 어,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는 정말 대단한 혈통이에요. 예, 이런 가문의 딸을 아, 왕비로 얻어요. 예. 그리고 이 여인이 들어와서 그 아합이 어, 여로보암의 길로 행해서 죄악을 지었는데 더욱더 아주 본격적으로 하나님을 배반하고 어, 하나님의 정말 등에 칼을 꼽는 그런 배반의 길을 걸어가기 시작하는데요. 어, 곳곳에 산당을 짓고 바알과 아세라 상을 세우고 국교를 아예 바알 아세라 섬기는 그 나라로 국교로 선포하는 어, 그때 그 정도까지 갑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어, 여호와의 제단을 헐었어요. 여호와의 제단을 헐고 그리고 여호와를 섬기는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이기 시작했어요. 색출해서 죽이기 시작했어요. 그냥 보이는 대로 죽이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 이 시대에 오바디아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선지자 오십 명씩 두 무리를 굴에 넣고 사, 살리지 않습니까? 아, 정말 그 당시에 목회자들, 하나님의 종들을 그냥 정말 씨를 말리는 작업을 했던 사람이 이 이세벨이에요. 정말 무시무시한 여인이죠. 상황이 그때 상황이 얼마나 급박했던지는 엘리야의 고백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엘리야가 뭐라고 고백하냐면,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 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러분, 제단을 헐고 예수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여호와를 죽이, 종들을 죽이는데 나 혼자 남았다는 거예요. 나도 죽을까 봐 두렵습니다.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백을 언제 합니까? 이 고백을 그 유명한 예, 그 갈멜산의 그 승리, 예, 하늘에서 불이 내려가지고 온 제단을 다 아, 사르고 그리고 바알 선지자 사백 명, 아세라 선지자 사백오십 명, 이 팔백오십 명을 그 자리에서 다 쳐 죽인 그 위대한 승리를 경험한 직후에요. 이세벨이 한 사람을 보내갖고 내가 너 내일 너를 죽이지 않으면 벌, 내가 신들이 내 위에 벌 위에 벌을 내리는 게 마땅하다라고 협박을 하죠. 이 얘기를 듣고 여러분, 그 담대한 엘리야가요, 도망갑니다. 도망가면서 하는 얘기예요. 도망가고 그, 어, 그 나무 밑에서 굴에서 하나님께 고백하는 게 이 고백이에요. 여러분, 이세벨이 얼마나 살기 등등한 여인이었는가를 알 수 있겠죠. 어, 감이 안 오십니까? 정말 그냥 눈빛만 마주쳐도 정말 간담이 서늘해지는 여인이 이세벨이에요. 정말 온 그 나라를 행음하도록 만들고 유혹하고 어, 그 음란으로 인도했던 여인이 바로 이세벨이라는 거예요. 두아디라 교회의 이세벨은 어, 자칭 선지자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 자칭이라는 말을 잘 우리가 어, 이해를 해야 되는데, 자칭이라는 말은 거짓이라는 뜻이에요. 거짓 선지자. 하나님이 보낸 게 아니라 스스로 선지자가 된 것. 그게 자칭이라는 어, 의미죠. 근데 교회는 그녀를 리더십으로 선지자로 받아들였고 그의 가르침을 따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뭐가 필요하냐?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교회는 반드시 분별력이 필요해요. 분별력이 없으면 가짜를 진짜라고 하고 진짜를 가짜라고 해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고 가장 어리석은 태도예요. 가짜를 진짜라고 얘기하고 진짜를 가짜라고 얘기하는 것. 여러분, 가짜를 진짜로 믿고 따르면 그 책임은 누구에게 오는가? 그 책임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가짜에게 있습니까? 아니에요. 가짜를 진짜로 믿은 그 본인 자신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걸 가르쳐주는 것이 사도 바울의 마지막 편지 디모데 후서예요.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일어나는데 그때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디모데 후서 삼 장 육 절 칠 절 보면, 디모데 후서 삼 장 육 절 칠 절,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가 교회에 들어온다는 것이죠. 말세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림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이런 누구에 관한 이야기입니까? 몰래 들어온 거짓 교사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결국 그 거짓 교사에 속아 넘어간 여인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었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넘어간 거예요? 자기 죄 때문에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 가지 욕심 때문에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은 끝까지 배우는데 끝내 여러 가지 세미나도 하고 공부도 하고 계속 하는데 끝내 뭐에 이르지 못한다고요? 진리에 이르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건 참 비극적인 인생입니다. 여러분, 어, 이런 인생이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깨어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깨어 있어야 돼요. 어, 자기가 음, 거짓 선지자의 속은 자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속이는 자의 책임은 속이는 자에게 있, 있지만 속는 자의 책임이 속이는 자의 책임으로 넘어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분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분별합니까? 말씀이 있어야죠. 예, 말씀이, 말씀을 모르는데 어떻게 분별할 수가 있겠습니까? 진짜를 모르는데 어떻게 가짜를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신랑 예수님을 모르는데 어떻게 거짓 그리스도를 분, 구분해 낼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라고 하는, 전하는 자의 말을 그냥 넙죽 받으면 안 돼요. 검증해야 돼요. 여러분, 뭘로 검증해야 됩니까? 말씀으로 검증해야 돼요. 첫째는 말씀으로 검증해야 돼요. 둘째는요, 열매로 검증해야 돼요. 열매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그냥 다 진짜 요즘에는 아무 말 대잔치, 좋은 말 대잔치예요. 막 정말 좋은 얘기를 하면은 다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어, 혼란의 시기가 있어요. 주님이 가라지 비유를 하지 않습니까? 독보리. 이 독보리가 자라는데 그, 어, 그 보리들 사이에서 자라는데 처음엔 똑같아요. 똑같이 자라요. 분별할 수가 없어요. 근데 어떻게 됩니까? 다 자라보면 알아요. 이게 독보리인지 진짜 보리인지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열매를 보면 알아요. 우리가 당장은 어, 끄집어내거나 뭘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그 열매가 필 때가 있어요. 그 행동이 드러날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건, 어, 그거는 가짜라는 증거들이죠. 여러분, 가, 가라지의 거짓, 어, 그 가라지의 열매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거짓말이에요. 거짓. 한 번, 두 번 실수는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연, 거짓 하는 말마다 거짓이다. 아, 그 진짜 가짜라는 증거예요. 여러분, 공산주의와 아, 이단의 확실한 열매가 이거예요. 여러분, 신천지의 그 추수꾼 교리를 보세요. 그건 완전히 그건 정말 사탄적이죠. 예? 거짓말을 해도 된다, 해야 한다. 그게 하나님의 정의다. 여러분, 이렇게 가르치는 건 백 퍼센트 거짓의 열매라는 거예요. 여러분, 공산주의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자기의 혁명을 위해서 어떤 거짓적인 수단을 사용해도 된다. 목적을 위해서 어, 거짓을 사용하는, 어, 정당화하는 모든 것이 다 거짓이라는 거예요. 거짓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음행마저도 신께 바쳐지는 아름다운 어, 것이라고 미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거짓, 이게 사탄의 정체라는 거예요. 거짓, 거짓. 두 번째는 행음이라는 거죠. 행음. 이세벨의 행음은 우상숭배와 간음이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현란한 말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 두 가지를 정당화하는 것은 딱 보면 가짜라는 징표예요.
가짜예요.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가짜를 잘 걸러내는 건강한 어, 교회가 되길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순모임에 들어가면, 일대일 교제를 하면, 예배에 들어가면, 우리가 만나서 교제를 하면 가짜가 드러나서 나가야 돼요.
아멘.
예, 이단이 들어왔다가도 나가야 돼요.
아멘.
건강한 교회는요, 건강한 몸은요, 어, 병균을 적 병균을 다른 세균을 알아채요. 그리고 그걸 죽이고 내보내죠. 그런데 이 면역 체계가 무너진 몸, 예, 건강을 잃은 병약한 몸은요, 피하 식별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보면 알 수 있어요. 아, 피하 식별이 안 된다. 아, 이 건강한 세포를 죽인다. 아, 나쁜 세포를 살린다. 이거 보면은 아, 이거는 병들었구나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건강한 교회, 건강한 인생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걸 걸러낼 수 있어야 돼요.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아, 세 번째, 아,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두아디라에 가만히 있어 일깨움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집으로 너희에게 줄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아멘. 아, 굳게 잡으라 말씀하세요. 없는 것을 잡으려 하지 말고 있는 것을 굳게 잡으라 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가짜를 배격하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진짜를 존중하는 겁니다. 예, 바울이요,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것으로 존경할 자로 알라라고 말해요. 여러분, 잘 다스리고 좋은 건강한 리더십, 이세벨과 같은 자기의 귀에 딱 맞는 그냥 듣고 싶은 얘기 해주는 그런 선지자가 아니라 정말 우리가 함께 십 년, 이십 년 신앙생활을 하면서 드러나지 않습니까? 잘 다스리는 장로들이 계시면, 여기 목사도 포함됩니다. <laughs> 어, 그런 사람이 있으면요, 배나 존경해야 돼요. 여러분, 당신이 뭔데? 뭐, 뭐 이런 마음으로 어, 이 하면은요, 그게 가장 건강한 교회 베이스를 깨뜨리는 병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정말 우리 건강한 교회는요, 존경심이 있어야 돼요. 서로 존경하는, 여러분 존경하는 장로님이 있고 존경하는 목사가 있고 존경하는 성도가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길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존경이 교회를 건강하게 만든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그러면 헛된 거, 이상한 거 안 들어와요. 자꾸 목마르니까 없는 걸 잡으려고 하고 그런 그런 틈으로 어, 이단이 들어오고 사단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없는 걸 잡으려고 애쓰는 것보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을 애써 잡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아내는 남편을 확실히 잡으세요. <laughs> 아, 잡으라는 얘기 아니라 어, 확고하게 꼭 붙들라는 얘기예요. 예. 아내, 남편은 아내를 꼭 붙들고, 그리고 어, 남편, 아니, 아내는 남편을 꼭 서로 붙드는 그런 인생. 자기에게 없는 걸 잡으려고, 신기루를 잡으려고 할 때 음란이 찾아오고 유혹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 너희에게 있는 것을 굳게 잡아서 결코 놓치지 마라, 마라 당부하는 성경이 바로 요한계시록도 그런 말이지만 히브리서가 그런 말이에요. 히브리서에 보면 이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들은 것이에요. 우리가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여러분, 들은 것을 굳게 붙들고 그걸 기억하고 상기하고 깨닫고, 여러분, 그래서 흘러 떠내려가지 않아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삼 장 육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믿음은 새로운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것을 굳게 잡는 거예요. 굳게 잡고 있으면 새롭게 보입니다. 여러분, 보지 못해, 못했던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잘못 만난 것이 아니라, 이 사람 내가 잘못 만난 것이 아니라 잘못 잡고 있어서 모르는 거예요. 꼭 잡고 굳게 잡고 확실히 잡고 있으면 새로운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연구고 과학 아닙니까? 과학은요, 어, 뭐 땅콩 그 한 가지를 보고 보고 또 보는 거예요. 굳게 잡으면 새로운 게 보이는 거죠. 남들이 못 보던 게 보이는 거죠. 여러분, 잘못 잡은 게 아니에요. 자기가 꼭 잡지 않아서 새로운 게 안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 말씀, 우리 예수님, 여러분 우리가 꼭 붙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이상한 걸 우리가 시시한 걸 붙잡았기 때문에 고리타분한 게 아니라 여러분이 꼭 잡지 않았기 때문에 그 새 맛을 못 느끼는 것이죠. 여러분, 아, 읽, 성경을 읽고 또 읽으니까 어떤 어, 느낌이 드세요? 새로운 맛이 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암송해 보니까 어떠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또 암송하니까 어떠세요? 그냥 슉 지나갈 때 못 느꼈던 그 하나님의 깊은 어, 이, 이 감사가, 깊은 어떤 감동들이 날마다 새롭게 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읽고 또 읽고 그리고 암송하고 또 암송하고, 여러분 그렇게 꼭 붙들 때 진짜 새로움이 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아내가 어떻게 새로워져요? 여러분이 아내를 꼭 붙들고 있을 때 아내의 새로운 어, 이 세계를, 지경을 경험하는 거예요. 남편을 어떻게 새롭게 경험해요? 남편을 꼭 붙들 때, 그럴 때 이 남편의 새로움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걸 안 붙드니까 고리타분해지는 거예요. 저는 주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주님을 꼭 붙들고 말씀을 꼭 붙들고 그리고 여러분의 배우자를 꼭 붙드는 인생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주님이 어떤 약속을 하십니까? 이십육 절 이십구 절 시작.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러분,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 첫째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래요. 할렐루야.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님이 누구에게 주신다고요? 이기는 자에게, 우리에게, 신, 신부되는 교회에게 하나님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로만 왕의 자녀 아니에요. 왕의 자녀처럼 존귀한 자다. 여러분, 말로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실제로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우리에게 상속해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옆에 있는 분에게 잘 보여야 돼요. 여러분 중에 하나님의 나라의 어떤 성주가 될 분이 계시고 아니면 왕이 될 분이 계세요. 그래서 잘 보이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는, 만국을 다스리는 왕의 자녀로 하나님 우리를 세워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에요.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에요. 또한 새벽별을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이 새벽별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해요. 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에 보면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라고 <laughs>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만국을 다스리시는 놀라운 예수님의 그 영광에 함께 참여하도록 내가 너희를 에, 에, 부를 것이다. 나를 너에게 줄 것이다. 나의 영광을 참여하는 그 영광을 너에게 나눠줄 것이다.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은 세상에 누리는 기쁨 다 못 누리는 것 같고 손해보는 것 같고 우리는 그냥 그렇게 보잘것없는 길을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사탄이 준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속지 마세요. 진짜 우리는 바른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진짜 우리는 영광스러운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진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주시는 거는 상상할 수 없는 것들이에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시고 그 하나님 새벽별처럼 빛나는 놀라운 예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그 특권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한 길을 가는 순결한 거룩한 하나님의 신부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